사회적 거리두기가 무엇인가요? 사회적 거리두기는 물리적 거리두기라고도 합니다. COVID-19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충분히 거리를 둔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무증상 감염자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바이러스를 퍼뜨릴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은 바이러스를 폐에서 공중에 퍼뜨릴 수 있습니다. 기침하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재채기하거나 심지어는 말하기만 해도요. 그 사람과 가까울수록 전염될 확률이 높습니다. 마스크 착용 시에도 안전거리를 지켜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 하나요? 여러분과 함께 사는 식구가 아닌 다른 사람 주변에서는 항상 사회적 거리를 지켜야 합니다. 출근, 장보기, 운동 시에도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를 방문하거나 이웃과 대화할 때도 사회적 거리를 지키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는 여러분의 배려를 보여주는 수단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어떻게 실천하나요? 가능하다면 외출을 자제하세요. 직접 만나는 대신 통화나 온라인으로 대화하세요. 사람이 많은 공간은 피하세요. 장보기, 업무, 운동 때문에 반드시 외출해야 한다면 다른 사람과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세요. 의료 전문가들은 타인으로부터 6피트 또는 2미터 이상 거리를 두라고 권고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25피트 이상 이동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실내에서는 타인과 가능한 한 멀리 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손을 씻고 마스크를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세요. 바이러스가 아닌 정보를 퍼뜨리세요. 2020년 8월 현재 알려진 과학 지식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가장 흔한 경로는 COVID-19 감염자의 호흡기 비말을 들이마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흔한 감염 경로는 이 바이러스에 오염된 물건이나 표면을 만진 손으로 코, 눈이나 입을 만지는 것입니다. 자신과 주변인을 보호하기 위해 다음 원칙을 지켜주세요. 마스크나 얼굴 가리개 쓰기, 손 씻기, 동거하지 않는 사람과 안전거리 지키기.